고 선생님도 또 증인으로 나가셨었죠.
그렇죠.
그때도 굉장히 좀 언론의 회자가 크게 됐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레이저를 쐈다는 이런 얘기도 있던데.
나는 솔직히 그 박근혜 씨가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사람이 웃을 수도 있고 쳐다볼 수도 있지.
예.
뭐 쳐다보기만 하면은 레이저로 쐈다 그러고 웃으면 또 뭘.
예.
너무 우리가 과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해야지.
네.
궁금해서 그러지.
그때 어떤 발언 때문에 그런 게 있었죠? 굉장히
나야 안 보이니까 잘 몰라요.
어,
네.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몰랐겠지만 그때 누구하고 또 유영하고 설전을 벌였나?
뭐 약간 뭐 근데 별로 저렇게 굳이 상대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음,
상대 안 했어요, 그때?
근데 나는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증인으로 채택된 이유를 제가 잘 모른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그 증언에서, 그러니까 특검에서 얘기한 것을 박근혜 씨 쪽에서 다 그 진술서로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모든 사람이 다 나와가지고 그렇게 진술한 것이 내가 진술한 거 맞다는 걸 갖다 이제 밝히는 자리란 말이죠.
음,
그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의견을 말한 것이고, 굳이 팩트가 있다고 하면 그 국민연금 투자위원회에서 자기네들이 독자적으로 의결을 하겠다고 했을 때 제가 며칠 지나가지고 박창균 교수한테 물어봤을 때 청와대 뜻이라고 합니다라고 말한 그 사실 하나 말고는 팩트로서 사실로서 특별히 뭐 더 할 게 별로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머지 의견이라는 것은 뭐 저 아니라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데, 물론 굳이 그런 걸 갖다 나와서 말하지 않겠다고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대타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많은 부분은 이게 뭐 제가 변호사는 아니지만 제 뒤에 제 변호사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하는 얘기가 너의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의견으로 그냥 듣고 끝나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의견을 굳이 반박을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 자체가 재판에서는 의미가 없대요.
음,
근데 그 유영하 씨는 뭘 좀 약간 아는 척하고 싶어하는 느낌이 상당히 강하더라. 뭐 이렇게 무슨 뭐 노벨상을 받은 파마 교수의 효율적 시장 가설을 아느냐는 둥.
음, 어,
그걸 물어봐?
네.
주 선생한테?
네. 그러니까 이게 효율적 시장 가설이란 뭐냐면은 그 주가라는 것은 시장에 있는 모든 정보가 반영이 되어서 결정된 것이기 때문에 주가를 갖다 체계적으로 미리미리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걸 아냐고 주 선생한테 물어봐요?
네.
음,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안다고 그랬죠. <laughs> 그랬더니 뭐 이제 그 얘기는 그 다음에 이제 주가라는 게 말하자면은 그 맞는 거 아니냐 이제 그 의도는 뭐냐면 삼성물산 주가가 의도적이든 아니든 간에 본질적인 가치에 비해서 지나치게 저평가돼 있다는 것이 잘못된 생각이다. 왜냐하면 주가라는 건 항상 그 기업의 가치를 항상 반영하는 건데, 근데 그거는 굉장히 강한 주장이고, 그러니까 그것도 strong form, 강한 주장, 약한 버전, 위크 폼이 있고 뭐 저쪽 이런 게 있어요. 어쨌든 하는 거네. 뭐 그런 거 이제 이렇게 하는 얘기란 말이죠.
아는 척하면서 물어보는 거야.
근데 그게 사실은 해당 사항이 아니에요.
아마 합병 비율이 문제가 없다라는 걸 좀 보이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니 그런 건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주가가 그 교환 비율을 어떻게 정해지냐는 것은 삼성물산의 이사회가 합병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는 순간 우리나라 자본시장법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것은 특별히 뭘 어떻게 하는 의미가 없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삼성물산의 이사가 왜 그 자기네들 회사에 비해서 값이 내려갔을 때 남이 사가는 것을 덜컥 제대로 된 그 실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합의를 해주느냐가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합의를 하는 순간 나머지는 그냥 기계적으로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당시에 주가가 모든 시점에 있어서 주가가 시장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한다는 소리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만약에 그게 시장 가치를 이렇게 정확하게 반영하면 지네들이 미국 회사 하만을 살 때 시장 가격에 대해서 35% 프리미엄 주고 샀어.
예. 예.
왜 샀어? 그러면 지들은. 의미가 없는 얘기. 이거 물론 유영하가 산 건 아니지. 삼성이 샀지만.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카오디오 회사 말씀하신 거죠?
네. 네. 네.
하마카마 카드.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뭐 해봤자 별 그 의미가 없는 얘기도, 포인트는 박근혜 네가 최서원 얘기 듣고 삼성한테 돈 내라고 한 거냐.
예.
그게 포인트야. 나머지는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건데 뭐 그런 얘기를 갖고 시간을 갖다
시간,
그거 따졌어요?
쓰더라고요.
그 얘기 무슨 상관이냐고 얘기 안 했어요?
아니지. 저는 증인이니까. 그런 거 따지는 사람은 이제 검사가 할 일이고, 그리고 질문하면은 예를 들면 지네들 식으로 뭐 유도신문을 해서 질문을 해도 네 그렇습니다. 막 왜냐면 내가 보기엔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얘기니까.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요. 이번에 박 교수,
아, 박창균 교수.
박창균 교수가 뭐 miscommunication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런 내용이죠. 당시에 그 주진형 교수님, 주진형 대표님께서 증인으로 출석해가지고 박창균 교수가 이 삼성 합병에 찬성하는 것이 청와대의 뜻이라고 했다.
라고 전해 들었다는 내용을 증언을 하셨고요.
했는데,
그리고 거기에 그 증언에 등장한 박창균 교수가 직접 이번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네, 청와대의 뜻이라고 하긴 했는데 워딩은 그렇게 똑같지 않았고 그리고
한참 지나고 내 생각이었다.
음.
또 뭐 청와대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해 봤을 때 내가 판단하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청와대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라는 증언을 했죠.
음. 음.
그리고 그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언론사마다 굉장히 좀 시각이 달라요.
음.
보도한 내용이 굉장히 달라서 청와대의 직접적인 지시를 받은 바 없다고 박창균 교수가 증언했다라고 보도한 언론이 있는가 하면 박창균 교수가 보기에도 청와대의 여러 가지 그런 그 뜻이나 압력이 있었다고 박창균 교수가 판단했다라고 보도한 언론이 있는 것처럼 굉장히 다른 시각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박창균 교수가 그런 증언을 한 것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뭐 그거의 진실은 박창균 교수만이 알죠.
예. 그렇겠죠. 주 선생님은 정말 말 그대로 전언을 재판장에서 이야기한 거니까.
근데 그 얘기가 너무 유명하게 퍼져나가니까 약간 부담스러웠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박 교수님이요?
예.
음.
그럴 수 있죠.
아니요, 상당히 부담스러워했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얘기를 더 얘기가 있는데 그 얘기를 하면 박창균 교수한테 조금 불편해요.
음.
근데 저는 또 박창균 교수랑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더 이상 얘기를 하기가 좀 곤란해요.
더 이상 안 했구나. 네.
그래요.
그 정도에서 그냥 멈추는 게. 저도 뭐, 안 그래도 그 행간은 좀 보이더라고요. 이게 다른 내용 없이 이렇게 말을 함부로 했을 사람이 아닌데, 근데 이제 그렇게 뭐 그 정도는 사람 추측에 맡겨야지 뭐.
결국은 이제 그렇게 그러면 결국 누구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냐가 다 나와야
그렇지, 나오는 거니까.
예.
되면 그러면 그 말을 또 한 사람은 또 박창균 교수랑 또 사이가 곤란해지고 뭐
또 가서 확인을 또 하고.
불편할 수 있죠. 예.
이런 게 다 있겠지.
저도 뭐,
오늘 그 부담, 불편함 이런 단어가 지금 계속해서 <laughs> 나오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경제 관련 공직마다 우리 공 선생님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어요.
나, <laughs> 부담,
이것도 부담되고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니?
아, 괜찮습니까? 하마평 올라가는 건?
저건 뭐 그러든 말든 뭐.
그럼 그러든 말든.
멘탈 갑이야, 갑. 갑중갑인데, 이게, 뭐, 그렇게 오르든 말든 맨날, 그게 벌써 한두 번의 일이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네.
그죠?
그러면 실제로 청와대에서 오퍼가 오면은 받을 생각 있으십니까?
해야지.
뭐에 달렸겠죠?
아, 그게 무엇이냐?
어느 자리.
어떤 자리인지, 어떤 역할을 하실
그런데,
우리 같으면 그냥 아무거나 다 오케이 할 것
것인지.
<laughs> 근데 실제로 지금 얘기 하마평에 올랐던 여러 가지 자리가 있었는데 그중에 어느 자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같은데.
다 이렇게 썩 마음에 드는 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대통령 자리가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응? 근데 금감위원, 금융감독위원장과 금융감독원장님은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둘이나 잘 모르겠다. 조금만 설명해 주면 안 돼요?
아, 그렇죠. 복잡해요, 약간. 왜냐면은 97년 경제 위기 이후에 그 당시에 은행감독원, 증권감독원, 보험감독원으로 나눠져 있던 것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금융감독위원회를 만들고 원래 있던 은행감독원, 증권감독원, 보험감독원은 합쳐가지고 금융감독원으로 만든 거예요.
아,
그래서 위원회는 그 감독원을 말하자면 이제 그 총괄하는 위원회 커미티 조직으로서 방송통신위원회처럼 그렇게 이제 만든 건데 그게 사실은 뭐 미국 애들이 시켜서 그렇게 했죠.
아, 음, 음,
그랬는데 공무원들이 결국 그래서 갔던 사람들은 원래는 그냥 말하자면 회의체 사무국 정도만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사부작 사부작 지네들 조직을 키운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옥상옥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명박 정권 시절에 기재부에 있던 금융정책국과 자기네들이 원래 갖고 있던 금융감독위원회를 합쳐서 금융위원회라는 걸로 만들었고 그 밑에 원래 감독기관으로 있던 그 때는 그냥 금융감독원으로 돼 있고 그전에는 금융감독원장과 금융감독위원회의 의장이 같은 사람이었는데 이헌재 씨 예를 들면 예.
음, 음, 음. 아, 그래요? 아,
그랬는데 그 이명박 정부 때 그 금융위원회를 만들면서 그 두 사람을 별도의 사람으로 만든 거죠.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금융위원회는 공무원 조직이고 금융감독원은 일종의 특수법인 같은 그런 거죠.
일하는 거는 어디가 더 좀,
상위기관은 금융위원회죠.
아, 금융위원회가 더 상위 기관이에요.
네. 금융감독원장은 지금 보면 약간 차관급이라고 할까?
아, 그렇습니까?
뭐 그렇게 되죠.
지금 금융감독위원회가 금융감독원에 대한 지시감독 업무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은 금융감독위원회가 더 위라고 볼 수 있겠.
더 센 거구나.
금융감독위원회라고 안 해. 금융위원회라고.
아, 금융위원회. 예.
금융위원회,
예.
금융위원회. 예.
금융위원회.
죄송합니다.
그래, 그 하마평이 나오던 데가 금융위원회였나?
네.
그게? 예.
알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변호사는 아니지만 제 뒤에 제 변호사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하는 얘기가 너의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의견으로 그냥 듣고 끝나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의견을 굳이 반박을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 자체가 재판에서는 의미가 없대요.
음.
근데 그 유영하 씨는 뭘 좀 약간 아는 척하고 싶어하는 느낌이 상당히 강하더라. 뭐 이렇게 무슨 뭐 노벨상을 받은 파마 교수의 효율적 시장 가설을 아느냐는 둥.
음. 어.
그거 물어봐.
네.
주 선생한테?
네.
그러니까 이게 효율적 시장 가설이란 뭐냐면은 그 주가라는 것은 시장에 있는 모든 정보가 반영이 되어서 결정된 것이기 때문에 주가를 갖다 체계적으로 미리미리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걸 아냐고 주 선생한테 물어봐요?
네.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안다고 그랬죠. <laughs> 자본시장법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것은 특별히 뭘 어떻게 하는 의미가 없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삼성물산의 이사가 왜 그 자기네들 회사에 비해서 값이 내려갔을 때 남이 사가는 것을 덜컥 제대로 된 그 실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합의를 해주느냐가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합의를 하는 순간 나머지는 그냥 기계적으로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당시에 주가가 모든 시점에 있어서 주가가 시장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한다는 소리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만약에 그게 시장 가치를 이렇게 정확하게 반영하면 지네들이 미국 회사 하만을 살 때 시장 가격에 대해서 35% 프리미엄 주고 샀어.
예. 예.
왜 샀어 그러면 지들은. 의미가 없는 얘기. 이거 물론 유영하가 산 건 아니지. 삼성이 샀지만. 네. 어쨌든 간에 네.
카 오디오 회사 말씀하신 거죠?
네, 네.
하마카도.
우리 고 선생님도 또 증인으로 나가셨었죠.
그렇죠.
그때도 굉장히 좀 언론의 회자가 크게 됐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레이저를 쐈다는 이런 얘기도 있던데.
나는 솔직히 그 박근혜 씨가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사람이 웃을 수도 있고 쳐다볼 수도 있지.
예.
뭐 쳐다보기만 하면은 레이저로 쐈다 그러고 웃으면 또 뭘.
예.
너무 우리가 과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해야지.
네.
궁금해서 그러지.
그때 어떤 발언 때문에 그런 게 있었죠? 굉장히
나야 안 보이니까 잘 몰라요. 네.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몰랐겠지만 그때 누구하고 또 유영하고 설전을 벌였나?
뭐 약간 뭐 근데 별로 저렇게 굳이 상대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상대 안 했어요, 그때?
근데 나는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증인으로 채택된 이유를 제가 잘 모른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그 증언에서 그러니까 그랬더니 뭐 이제 그 얘기는 그 다음에 이제 주가라는 게 말하자면은 그 맞는 거 아니냐 소위 이제 그 의도는 뭐냐면 삼성물산 주가가 의도적이든 아니든 간에 본질적인 가치에 비해서 지나치게 저평가돼 있다는 것이 잘못된 생각이다. 왜냐하면 주가라는 건 항상 그 기업의 가치를 항상 반영하는 건데, 근데 그거는 굉장히 강한 주장이고, 그러니까 그것도 스트롱 폼, 강한 주장, 약한 버전, 위크 폼이 있고 뭐 저쪽 이런 게 있어요. 저도 하는 거네. 뭐 그런 거 이제 이렇게 하는 얘기란 말이죠.
아는 척하면서 물어보는 거야.
근데 그게 사실은 해당 사항이 아니에요.
아마 합병 비율이 문제가 없다라는 걸 좀 보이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니 그런 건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주가가 그 교환 비율 어떻게 정해지냐는 것은 삼성물산의 이사회가 합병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는 순간 우리나라 특검에서 얘기한 것을 박근혜 씨 쪽에서 다 그 진술서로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모든 사람이 다 나와가지고 그렇게 진술한 것이 내가 진술한 거 맞다는 걸 갖다 이제 밝히는 자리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의견을 말한 것이고 굳이 팩트가 있다고 하면 그 국민연금 투자위원회에서 자기네들이 독자적으로 의결을 하겠다고 했을 때 제가 며칠 지나가지고 박창균 교수한테 물어봤을 때 청와대 뜻이라고 합니다라고 말한 그 사실 하나 말고는 팩트로서 사실로서 특별히 뭐 더 할 게 별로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머지 의견이라는 것은 뭐 저 아니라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데 물론 굳이 그런 걸 갖다 나와서 말하지 않겠다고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대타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많은 부분은.